방금 지나간 얼굴들 아시나요? 전부 잘 모르시겠다고요? 인터넷에서 돌아다니는 짤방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꼭 걸러야 할 남자 말투 라는 이름으로 돌아다니는데 상당히 어질어질하다 그죠? 하지만 이 짤의 핵심은 마지막 말입니다. 누구누구야, 너 트위치 하니? 사실 팟수 문화라고 불러야 하는데 트위치 문화라고만 알고 있어도 양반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런 유행어가 있는지도 모르죠. 유튜브에서 급증하기 시작한 이런 닉네임은 보셨겠죠? 김해 무면허 마루시 운전자 김찬호, 자연으로 돌아간 이재석, 동탄 사우나 수건도둑 엄준식, 소위 악질 닉네임들이 유행하고 있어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갑자기 2000년대에나 유행하던 일본 노래 사쿠란보, 에어맨이 쓰러지지 않아가 유행을 한다든지, 뜬금없이 댓글창에 엄준식 혹은 엄이 도배된다든지 선량한 유튜브 유저들이라면 혼란스러웠을 거예요. 사실 그다지 선량하지 않은 인터넷 망령인 제게도 이 현상은 상당히 기이합니다. 지금 한창 인기를 끌고 있는 괴물쥐, 랄로, 파카 등은 그다지 뉴페이스가 아니거든요. 이 사람들은 2010년대 초반에도 방송을 했었는데 왜 2020년대에 새로운 전성기를 맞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은 다음팟의 역사, 문화, 그리고 뒤늦은 전성기까지 세 파트로 나누어 그들의 세계를 면밀히 살펴보고 왜 그 문화가 최근 들어 전성기를 맞이했는지, 왜 팟수 문화는 트위치 문화로 더 많이 알려졌는지, 어째서 그들은 서로를 악질이라고 부르는지 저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겁니다. 근데 마이너하고 힙스터스러운 것을 알아보려고 하면 네가 뭔데 악질들에 대해 잘 아는 척하냐? 라고 불만을 가지는 홍대병 유저들이 있어요. 저 스스로도 스틸로방에서 조일현 도네이션으로 태보붐을 일으킨 악질이긴 하지만 쟁쟁한 1, 2, 1, 4 팟번의 다음팟 유저분들의 인터뷰와 자칭타칭 악질 수장으로 불리는 무직맨님의 인터뷰,
안녕하세요. 저는 13년도에 다음팟 보기 시작해가지고 거의 3년간은 하루에 17시간 정도를 같이 다음팟과 함께한 닉네임 무직맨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교차 검증을 통해 완성한 대본입니다. 왜 우리 시대는 다음팟 방송인들을 필요로 하는가? 위 질문을 가슴에 품고 멸망해버린 다음팟의 세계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동영상을 재생하는 플레이어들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건 역시 곰플레이어일 것이고, 다음으로 유명한 것이 다음 팟플레이어겠죠. 이 팟플레이어는 동영상을 보는 기능뿐 아니라 실시간 방송을 제공하는 기능도 있었습니다. 2007년에 오픈한 TV팟 라이브란 기능, 보통은 그냥 다음팟 방송으로 알려져 있어요. 하지만 오픈 시기가 2년이나 차이나는 아프리카의 선점 효과 때문에 다음팟을 이용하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프리카 TV에 비해서 비교 우위가 있었죠. 첫 번째는 저작권에 대한 규제가 별로 없었다는 겁니다. 아프리카는 비교적 빡빡하게 저작권 관리를 한 반면 다음팟은 거의 규제가 없다시피 했기에 영화, 애니메이션, 스포츠 중계 방송들이 많았습니다. 유명한 방으로는 코난을 연속 방송해주는 쭌 방송이나 심스를 방송해주는 곳, 원피스를 방송해주는 곳 등등 저작권 의식이 없는 다양한 컨텐츠들이 준비되어 있었고, 다음팟에 돈은 없고 시간은 많은 10대, 20대 남성들, 다음팟을 보는 백수, 소위 팟수의 풀이 형성되기 시작했죠. 두 번째로는 압도적인 편의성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땐 아프리카가 주류인데다가 되게 프로그램도 되게 무거웠어요, 그 시절에. 근데 다음팟은 되게 가볍고 쉽게 돼 있어요. 그리고 거기다가 되게 마이너해요.
아프리카 방송을 보려면 관련 프로그램을 깔아야 합니다. 그리고 방송인들 입장에서도 세팅이 상당히 어렵죠. 하지만 다음팟 방송은 팟플레이어 우측에 떠 있었기에 팟플레이어만 있다면 압도적으로 접근하기 쉬웠고 방송을 하는 입장에서도 기능이 간단하고 편했습니다. 또한 아프리카는 시청자가 적은 방송에는 고화질을 지원하지 않았는데 다음팟에서는 당시 1080 화질까지 무료로 제공했기에 소규모 방송이 아마추어 방송인들에게는 아프리카보다 다음팟이 압도적으로 좋은 선택지였던 것이죠. 이렇게 저작권 의식이 없고 아프리카에 반감이 있던 10대, 20대 남성들이 모이기 시작한 다음팟에 DC인사이드 카오스 갤러리 유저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입을 모아 말하는 파통령.
이재석이 제일 길었다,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었거든요. 네. 이재석을 시작으로 도파, 뭐 도수, 제가 기억나는 건 이 정도?
이재석이라는 카오스 갤러가 방송을 시작하죠. 물론 이전에도 까막과 같은 고대신이 방송을 하고 있었지만 이재석을 위시로 한 카오스 갤러, 롤갤러들의 입문으로 다음팟 문화란 것이 서서히 기틀이 잡혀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재석을 저격하던 저격수 출신 괴물쥐, 이재석과 친분이 있던 도파, 도타고수, 요플레, 랄로 등 현재도 유명한 많은 방송인들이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방송에 입문했어요.
이제 롤겔 전용 방송 그런 플랫폼 그렇게 돼버린 거죠.
이후 2013년 하스스톤이 유행을 타기 시작하면서 하스스톤 방송인인 식빵, 공혁준, 야비압, 침착맨 등이 다음팟에 입문하고 사실상 종합게임 방송이었던 고겔방송, 케인, 렐라와 같은 소수의 격투게임 방송들이 늘어나며 서서히 다음팟의 전성시대가 시작됩니다. 이렇게 문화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던 다음팟에 2015년 MBC의 마이리틀 텔레비전이 방송되기 시작합니다.
이 마리텔이 분기점이죠. 마리텔 이전에는 근본들이 많은 데였어요. 일반인들 유입의 시작이 이제 마리텔이라고 볼 수 있죠.
마이리틀 텔레비전의 시기는 다음팟의 최전성기였어요. 마리텔을 통해 팟수들의 드립이 전례없는 관심을 받게 되면서 팟에는 수많은 일반인들의 유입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마이너한 플랫폼의 유입들이 찾아오는 것은 꼭 긍정적인 효과만은 아니죠.
소위 말해서 노잼 일반인들이 좀 오다 보니까 거기서부터 반감을 갖기 시작한 거죠.
다음팟 문화는 DC 문화와 일맥상통했기 때문에 유입된 일반인들은 원주민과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팟수들은 일반인들을 보고 노잼 유입이라고 생각했고 일반인들은 팟수를 보고 일배충 비슷하게 생각했죠. 마리텔 이후 혼란스럽던 다음팟에 또 하나의 악재가 닥칩니다. 트위치라는 미국 플랫폼이 한국에 상륙하면서 아프리카와 다음팟의 하스스톤 방송인들을 쓸어간 것이죠. 다음팟에서 꽤나 인기를 끌고 있었던 침착맨, 공혁준, 야비압 등이 트위치로 건너가면서 다음팟의 유명 PD들이 순식간에 줄어들었어요. 그 덕분에 트위치의 문화는 다음팟의 문화와 유사해졌죠. 그 후 아프리카 갑질 사건으로 인한 두 번째 트위치 엑소더스에도 불구하고 다음팟의 롤 방송인들은 팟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물론 몇몇 방송인들을 제외하고는 롤 방송인들에게 이적 제한이 가지 않았던 것이라든지 다음팟 시기에 성공한 것은 아닌가? 라는 불안감, PD들끼리 끈끈하게 연결되어 있던 구조 등 현실적인 이유도 있지만 그들이 수익도 없는 다음팟에서 이적하지 않은 이유를 한 팟수분께서는 동질감 때문이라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다음팟의 문화는 롤갤러들이 만든 것이기 때문에 다음팟의 시작을 함께한 리그 오브 레전드 방송인들은 시청자들과의 동질감 때문에 그들을 버리고 갈 수 없었다고요. 다음팟 방송인들 스스로가 다음팟의 시청자들과 함께하는 것이 더 즐겁다고 생각했었던 시절이었습니다. 하지만 롤 방송인들이 떠나지 않는다는 것은 피닉스박, 박종호의 이적으로 깨지기 시작합니다. 다음팟에 갇혀있었던 롤 방송인들의 전성기, 그 유행의 서막에 피닉스박이 서있었죠. 피닉스박은 다음팟의 예수로 불릴 정도로 모든 시청자들을 포용하고 방송을 하려고 했어요. 노약자 속의 지배자 조광현, 동탄약국 비타민 터리법 엄준씨 같은 악질 닉네임의 시초 역시 박종호라고 합니다.
그거는 박종호 방송에서 내 여동생 박종호가 이럴 리 없었나요? 그게 시초였고요. 그거 보면서 복실복실 박종호 이런 것들 생기고
그런 피니스박의 방에서 기존 팟수들은 떠나고 유입이 늘어나자 저런 나쁜 채팅을 어떻게 가만히 놔두냐? 유입된 족반이들 안 쳐내냐? 라고 하면서 팟수와 유입이 채팅창에서 끊임없이 반복했어요. 와중에 다음팟의 규정 자체도 빡빡해지면서 모든 시청자를 수용하는 방송인이었던 그는 다음팟에서 채팅창 관리를 잘 못한다는 이유로 이런저런 불이익을 당해왔었습니다. 마침 다음팟에서 정지를 당한 것을 빌미로 그는 트위치로 이적했는데요. 이적 후 얼마 지나지 않아 피니스박의 핫클립이 유튜브에서 소소하게 유행을 하게 되고 피니스박의 이적은 대성공을 거두게 되었죠. 덕분에 피니스박의 이적은 그 의미가 컸습니다. 어쩌면 다음팟은 방송인들의 족쇄일지도 모른다는. 본격적으로 다음팟 출신 롤 방송인들의 전성시대를 시작한 사람은 바로 과로사입니다. 파키스탄과 한국의 혼혈인 압둘알리 과로사는 이국적인 외모와 걸맞지 않은 찐따스러움, 다음팟 특유의 DC 감성까지 소화하면서 2019년 유튜브판을 뜨겁게 달궜었죠. 과로사의 말투 대부분이 괴물쥐의 유행어였기 때문에 2020년 과로사의 유행은 자연스럽게 괴물쥐로 향하게 되고 그 이후 괴물쥐와 친하던 랄로, 파카 등이 인기를 얻게 되며 현재에 이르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카카오팟의 롤 방송인들은 쓰레기장이나 다름없던 카카오팟에서 트위치로 이적하게 되죠. 거의 9년에 이르는 다음팟의 역사를 정리하다 보니 생략된 부분도 많고 다루지 않는 PD들도 많지만 다음팟의 역사는 쉽게 요약하자면 롤갤러들이 시작하고 롤갤러들과 함께 끝이 난 역사였습니다. 다음팟 문화는 아프리카 문화의 반동이었어요. 아프리카는 방송인과 시청자의 관계가 수직적이었죠. 방송인이 무언가를 하면 시청자가 받아들이는 방송, 방송인이 시청자를 재밌게 해주면 시청자는 그들에게 별풍선, 후원을 해줍니다. 반면 다음팟 문화의 핵심은 방송인과 시청자의 수평적 구조예요. 방송인과 시청자가 동등한 위치에 서서 서로 대화를 나누듯이 방송이 진행되죠. 아프리카 방송의 중심이 방송인이라면 다음팟 방송의 중심은 시청자입니다. 방송인은 시청자가 노는 판을 깔아줄 뿐이죠. 이 문화를 이해하기 위해선 당연히 다음팟의 극초창기를 분석해야 해요. 첫 번째는 저작권 무법시대의 영향이고 두 번째는 DC인사이드의 영향이죠. 영화를 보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물론 영화를 가장 잘 이해하려면 영화관에서 혼자 감상해야 하지만 시끌벅적하게 친구들과 함께 보는 것도 재밌잖아요. 학창시절 수업시간에 선생님이 틀어준 영화가 가장 기억에 남는다든지 어떤 컨텐츠를 함께 보면서 같이 웃는 경험, 이 재미가 바로 다음팟 영화방의 재미와 유사했습니다. 영화를 틀어놓고 채팅창으로 같이 반응을 하면서 가끔은 영화랑 상관없는 흰소리도 하는 것, 채팅창에서 시청자들끼리 떠드는 문화의 원류가 바로 저작권 무법시대 다음팟의 중계방 문화였던 것이죠. 사실상 이런 문화의 가장 큰 수혜자가 리그 오브 레전드 대회 중계방송을 했던 PD 안무부였던 것이고요.
엄준식이 딱 진짜 그 역할에 부합하는 그런 인물이었거든요. 그 사람은 그냥 뭐라고 할까요? 광장 주인이에요.
수단이었나?
광장 관리인이라고 할까요? 주인도 좀 그렇고 그냥 오픈 채팅 같은 느낌인 거죠, 사실.
또한 다음팟 문화를 형성했던 사람들이 DC인사이드 카오스 갤러리, 리그 오브 레전드 갤러리, 고전게임 갤러리 유저들이었다는 것 역시 중요합니다.
헬게이트 런던 갤러리 가가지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이러는 거야. 조프리카에서 하면 안 봄. 다음 팟에서 하면 봐줌.
아프리카에 반감이 심하던 DC인사이드에서는 자연스럽게 다음팟 방송을 선호하게 되었고 아까까지만 해도 DC에서 서로 개소리하고 놀던 친구가 방송을 켰다고 위상이 달라지지 않겠죠.
단골 기질이 되게 심했어요. 그 PD들이 막 아프리카처럼 뭐 깝치면 강퇴 이런 게 아니라 자기 발로 나갈 때까지 그냥 좁혀고 약간.
아프리카의 수직적 구조에 대한 반감으로 방송인 스스로도 강퇴보다는 시청자와 적극적으로 싸우는 것을 선택했고 덕분에 방송인이 권위적으로 느껴지기보다는 다음팟 방송인들은 오히려 친구와 비슷하게 느껴졌습니다. 이렇게 시청자들이 주도하는 문화의 대표로는 PD의 게임에 참여해서 PD를 괴롭히는 저격 문화, 시청자들끼리 서로 다른 시청자를 쫓아내는 죽창 문화, 유명한 유저인 치킨맨 등의 어그로가 배척받기는커녕 오히려 네임드가 되어서 환영받는 등의 다음팟은 시청자가 나서서 주도하는 문화였어요. 이 문화 속에서 PD들은 두 방향으로 나뉘는데 시청자들과 함께 어그로를 끌고 저격하는 악질 PD와 악질 시청자들의 드립을 받아주는 탱커형 PD로 나뉘었죠. 후자로 가장 유명한 PD가 바로 아무무, 엄준식이겠죠. 엄준식이라는 이름이 드립으로 유행을 탄 이유도 팟수들이 PD 아무무의 이름을 놀리려고 엄준식이 어떻게 사람 이름이냐 같은 얘기를 한 것과 신입 방송인들을 괴롭히기 위해 엄준식 허락은 받고 방송하시는 건가요? 같이 시청자들이 PD들에게 개드립을 치는 문화가 형성되었죠. 그래서 시청자가 중심의 플랫폼이었다는 것은 알겠는데 시청자들이 어떻게 놀았느냐? 다음팟의 문화는 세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패배주의적이고 쾌락주의적이며 반사회적이었어요. 다음팟 문화의 원류인 DC인사이드와 비슷하죠. 먼저 패배주의적인 감성을 살펴봅시다. 당시에 다음팟 시청자들은 대부분 10대 후반, 20대 후반의 남성들이었어요. 마땅히 이루어놓은 것은 없고 불안정한 이 사람들은 서로를 다음팟이나 보는 백수, 팟수라는 패배주의적인 명칭으로 불렀죠. 그들이 보는 방송의 방송인들 역시도 게임이나 조금 잘하는 롤갤러들이긴 마찬가지였고 PD나 시청자나 서로 우리는 loser다 라는 감성을 가졌던 거죠. 덕분에 다음팟 방송에서 유행했던 어그로로 이 시간 다음팟 직업이 가 있었어요. loser들끼리 자주 하는 방송에서 직업 같은 얘기를 하다니 비겁하잖아요. 이런 얘기를 하면 바로 시청자들에게 죽창을 맞곤 했었죠. 또한 쾌락주의적이었어요. 밤늦게 혹은 대낮에 인터넷 방송이나 보고 있는데 건설적인 이야기, 연애 이야기를 하면 당연히 기만이잖아요. 자연스럽게 다음팟 유저들은 재미만을 추구했습니다. 애초에 아프리카라는 주류 문화를 싫어해서 모인 사람들답게 자연스럽게 그들의 재미 추구는 반사회적이 되었죠. 마치 DC에서 기분 나쁜 짤방이나 글로 어그로를 끌듯이 시청자들이 자신의 어그로에 반응해주길 바라듯 반사회적인 드립이 횡행했습니다. 채팅창에 음란한 그림을 그리고 도배하는 것은 예사고 전두환을 천사라고 칭하는 엔젤 두환 드립을 친다든지 패드립, 고인 드립도 난무하는 인터넷의 쓰레기장, 인터넷 방송계의 DC인사이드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겁니다.
지금 시선으로 보면 되게 안 좋잖아요. 그때는 그게 하나의 문화라고 할까요? 하나의 유쾌함이라고 할까요?
다음팟의 가장 큰 특징은 시청자가 주도하는 문화라 그랬죠. 결국 다음팟의 팟수들은 PD를 웃기거나 시청자들의 어그로를 끄는 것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자기가 재미있는 드립을 쳤는데 PD가 읽어주고 시청자가 웃어주면 대박이잖아요. 관심받는 것의 달콤함은 어마어마하단 말이에요. 트위치로 건너간 팟수 문화는 음성 도네이션이라는 신문물을 통해 전성기를 맞았어요. 시청자는 돈을 내면 자기 드립을 크게 읽어주니까 좋고 방송인들은 어차피 시청자의 이야기를 들어야 하는데 그게 수익화되니까 서로 윈윈이었던 것이죠. 덕분에 팟수 문화는 트수 문화로 더 많이 알려지게 되었어요. 트위치 문화의 원류가 다음팟 문화이긴 하지만 트위치의 시스템을 통해서 더 인기를 얻게 되었으니까요. 트위치로 건너가지 않고 카카오팟에 남은 팟수들은 트위치의 유머 코드가 더 대중적이고 순화된 것에 반대로 좀 더 재미있고 좀 더 반사회적인 방향으로 진화했습니다. 유명 PD들이 점점 떠나고 시청자가 줄어든 카카오팟에서 더 원초적이고 날것의 재미를 찾던 팟수들은 외부에서 보기엔 불쾌한 악플러처럼 느껴졌겠지만 그들은 서로를 재미있는 악동과 같다는 의미에서 악질로 지칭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다음팟의 방송인들이 2019년부터 전성기를 맞게 됩니다. 왜 한때는 그저 기분 나쁜 플랫폼에 마이너한 인터넷 방송인들이었던 사람이 지금의 10대 중반에서 30대 중반의 남성들을 아우르는 하나의 문화현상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던 것일까요? 첫 번째는 물론 그들 스스로가 양지로 나오기 위해 했기 때문입니다. 카카오팟 시절 그들의 방송에는 소위 악질들이 일베 쪽 말투를 쓰는 경우도 많았고 지금의 시선으로 봐도 수용이 안 될 정도로 반사회적인 이야기들도 많이 오갔지만 그들이 카카오팟에서 트위치로 옮겨가면서 자연스럽게 선을 넘은 악질들을 정리했기 때문이죠. 한때 막장 플랫폼에 막장 방송을 진행했으나 어느 정도 양지와 타협을 하되 다음팟의 DC스러움은 간직한 그들의 재미, 시궁창에 박혀있던 진주 같은 재미였던 것이죠. 둘째는 DC 인사이드 문화가 널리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2012년 일간베스트 저장소가 가장 강성할 때 DC의 문화와 일베의 문화는 거의 분리되지 않았어요. 실제로는 적지 않은 차이가 있었지만 일반인들 입장에서 DC와 일베는 거기서 거기였죠. DC에서 저지른 일들이 일베에서 한 일 취급받기도 하고요. 그런데 2016년 이후 일간베스트는 점점 인기를 잃고 몰락했던 DC인사이드는 새로 전성기를 맞기 시작합니다. DC인사이드의 마이너 갤러리란 것이 추가되면서 많은 일반인들이 DC인사이드에 유입되었죠. 덕분에 DC를 하는 유저의 수 자체도 늘었고 SNS의 발전으로 DC인사이드의 유머글도 돌면서 DC 코드가 대중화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DC 문화를 알려주는 아이템 인벤토리 같은 채널도 생기고 유튜브에서 역시 DC 문화가 자연스럽게 정착되었는데 DC의 감성을 지니고 있는 방송인들을 찾다 보니 자연스럽게 다음팟 출신 방송인들이 각광받기 시작한 것이죠. 셋째로 패배주의적이면서 반사회적인 그들의 행동이 최근에 남성들에게 어필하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2017년 이후 남성들은 사회의 패배자라는 피해의식을 가져요. 연애를 하는 비율은 뚝뚝 떨어지고 취업률도 떨어지고 자신들이 즐기던 컨텐츠는 반사회적이라고 사라져버리고 이런 10대 중반에서 30대 중반의 남성들에게 다음팟 문화는 어필하는 부분이 있었겠죠. 유명한 말인 불편하면 자세를 고쳐 앉아라든지 내 방에선 우한 폐렴이다 같은 말로 자신들의 언어가 반사회적이라고 검열당했던 남성들이 진보담론에 대한 적개심을 유머 코드에 담아서 이야기하는 다음팟 방송인들, 그들의 입을 통해 속이 뚫리는 느낌을 받았을 겁니다. 또한 다음팟 방송인들 특유의 패배주의적인 감성, 방구석에서 게임만 하는 우리라는 동질감이 최근 남성들에게 강력하게 작용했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인터넷 방송의 모습은 가짜 같은데 이 사람들은 진짜 우리와 같은 loser 같았던 것이죠. 짧게는 7년, 길게는 10년 이상 방송해온 다음팟 출신 방송인들, 이 사람들의 전성시대가 왜 뒤늦게 시작되었는지, 인터넷에서 종종 보이던 알 수 없는 유행어들은 무엇인지, 팟수들에게는 우리가 왜 그 시절 다음팟을 사랑했는지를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왜 다음팟을 사랑했느냐? 많은 답변이 있었지만 가장 와닿는 대답은 이거였어요. 24시간 깨어있었던 인생 황금기, 개백수 시절을 함께 즐겼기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팟 방송인들 그리고 다음팟의 팟수들은 돈과는 상관없이 서로의 시간을 함께 보냈던, 그리고 비슷한 처지에 있다는 동질감이 느껴졌어요. 마치 나른한 20대 초반의 동아리방처럼 그저 못난 놈들끼리 함께 있다는 것만으로 즐거웠던 그 감성. 지금 방송인들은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지만 그들이 인기를 얻은 이유도, 그들이 2014년 즈음을 그리워하는 이유도 그 당시 다음팟의 팟수 문화가 재미있었기 때문이겠죠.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나요? 그럼 다음 리뷰에서 뵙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